구별된 자, 구별된 삶, 그런 제목입니다. 네, 우리는 구별된 자로 구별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래전에 태국의 치앙마이에서 호랑이 쇼를 본 적이 있습니다. 거대한 호랑이. 그 호랑이는 백호였습니다. 얼룩덜룩한 그런 호랑이가 아니라 흰 호랑이였는데요. 이 흰 호랑이가 등장을 하자 사육사의 신호를 따라 몸을 움직이면서 귀태를 뽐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호랑이는 용맹한 듯 불 속으로 뛰어들기도 하고 포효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익숙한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분위기가 반전이 됐습니다. 이 호랑이 쇼의 클라이막스와 같았습니다. 이 백호 하얀 호랑이는 싸이의 히트곡 강남 스타일에 맞춰서 말춤을 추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호랑이가. 관광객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열광을 했습니다. 덩달아 손뼉을 치면서 쇼는 끝이 났습니다. 자, 숙소로 돌아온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한 호랑이 쇼였다. 그리고 그 감정을 찬찬히 한번 돌아보고 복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자, 맹수의 왕, 이 땅에서의 제왕이 정말 어찌 보면 호랑이인데, 이 호랑이가 사육사에 던져주는 고기 조각 몇 덩이 때문에 강남 스타일 춤을 춘다, 말춤을 춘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너무너무 어처구니 없는, 호랑이의 기품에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맹수의 야성을 잃어버린 호랑이를 보면서 참 마음이 참 이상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야성을 잃어버린 바로 맹수. 어찌 보면 이 시대의 열정과 야성을 잃어버린 교회, 거룩한 열정을 잃어버린 크리스찬들의 그런 모습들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뜨겁게, 더 간절히, 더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또 이 거룩한 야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야성들이 없는 오늘의 교회의 모습들을 이렇게 비춰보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거룩한 야성을 가지고 생명력 있게 거룩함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는 나실인의 이야기입니다. 구별된 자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가나안을 이제 정복하는 사명을 받고 진군을 해야 되는 이스라엘에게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강한 전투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강한 정신력으로 사기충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거룩함이었습니다. 이 거룩함을 지켜내는 것. 싸움을 잘하는 장군과 훈련된 용사들이 아니라 거룩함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레위인의 직무, 이 거룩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계속 해왔고, 또 30세에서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일하는 선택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특별히 더 거룩해야 된다, 성경에 그렇게 얘기했고, 이스라엘 진영 밖, 이 진영 밖으로 내쫓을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누굴까? 거룩하지 못했던 사람들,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나 주검을 만진 자들은 진영 밖으로 내어 쫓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에는 가정의 핵심이 이제 부부인데요. 부부간에도 거룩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아주 특별한 거룩한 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신다 그랬습니다. 누굴까? 나실인입니다. 나실인. 여러분, 이 나실인 제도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나실인은 특정한 기간 동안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했던 일반 이스라엘의 평민이었습니다. 남자도 헌신할 수 있고 여자도 헌신할 수 있고, 심지어 이방인이었다가 이스라엘 사람 무리와 합류된 사람들도 바로 헌신할 수 있었다. 자, 특별히 자신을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린 사람들, 주로 이제 부모가 서원을 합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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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해결이 되면 이 자녀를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하는 경우도 있고, 개인이 서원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내 인생 전체를 드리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서원을 통해서 절제하는 삶과 하나님께 전적인 거룩함으로 헌신했던 사람들이 누굴까? 나실인입니다.
여러분, 이제 성경에 보면 나실인 그러면 퍼뜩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한나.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나서 얻은 아들 사무엘, 나실인입니다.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국부죠. 이스라엘의 국부, 마지막에 사사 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사사기에 보면 삼손 같은 사람, 다 이제 나실인이죠. 자, 신약성경에 여러분 세례 요한 같은 사람 나실인입니다. 자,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는 꿈, 거룩한 백성이 되는 꿈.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운 이 권능의 역사를 세계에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근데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택하신 족속, 그 다음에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랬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나오는 나실인, 이 나실인은 누구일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다 나실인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거룩함을 지키는 나실인은 이스라엘의 진짜 영웅들이었다. 진짜 영웅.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 진짜 영웅은 유명한 장군이나 병사들이 아니라 거룩한 백성, 거룩한 나라인 진짜 이스라엘의 영웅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평신도들, 나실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강조합니다. 자, 이스라엘의 이 특별한 일반 평신들도 나실인 제도를 통해서 이 나실인이 과연 나실인도 내가 살겠습니다 하고 작정을 하다가 마음과 뜻과 결심대로 잘 되지 않을 때 또 이게 마음을 바꿀 수도 있고, 그럴 때 이제 다시 이제 회복을 시킬 때는 놀랍게도 제사장을 임명할 때 수준으로 그 수준을 높여서 깊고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헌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나실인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네 가지를 얘기를 할 건데, 첫 번째는 나실인은 거룩하게 구별된 자, 거룩한 삶을 사는 숨은 영웅들이었습니다. 숨은 영웅들.
자, 거룩하게 구별된 자, 거룩한 삶을 사는 숨은 영웅들이었다. 그랬습니다. 자, 이 하나님이 강조하는 이 높은 수준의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네 단계가 있습니다. 네 단계. 그 첫 번째 거룩이 뭐냐면 몸과 마음의 거룩입니다. 몸과 마음의 거룩. 보면 독주를 금해라, 머리를 자르지 말라, 또 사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몸과 마음의 거룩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관계의 거룩이에요. 관계. 관계의 거룩. 이게 뭘까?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이 관계가 거룩해야 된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사람과의 관계도 잘 할 수 있다. 관계의 거룩. 또 하나는 공간의 거룩입니다. 공간. 예배드리는 공간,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 이 가정이라는 공간, 이 공간의 거룩. 또 하나는 시간의 거룩이었습니다. 시간. 이 시간의 거룩이란 뭘까? 자, 절기를 지키고 때가 되면 성회로 하나님 앞에 모이고 하는 이런 시간의 거룩이었다. 자, 몸과 마음의 거룩, 관계의 거룩, 공간의 거룩, 시간의 거룩, 이런 걸 통해서 삶의 거룩, 이 삶의 거룩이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되게 만드는 숨은 영웅들 같은 그런 귀한 사람들이었다. 이 첫 번째 얘기였고요. 두 번째는, 자, 이 나실인은 자발적으로 서원해야 합니다. 자발적으로 서원을 해야 된다. 자, 다양한 상황에서 서원을 합니다. 한나 같은 사람은 자녀가 없어서 하나님, 아들을 주시면 제가 그 아들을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서원을 하죠. 또 어떤 죽음의 위협이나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주님을 위해 정말 정말 복되게 인생을 살게, 내 몸을 바칠게, 내 물질도 바칠게요. 이렇게 서원을 하잖아요. 자, 이 어려운 상황, 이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게 되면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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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서원하는 거죠. 자, 또 저는 나실인이 되겠다고 하는 하나님 앞에 바쳐진 존재로 살겠다고 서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서원은 하나님께 하는 결단의 약속, 지키겠다는 맹세. 근데 이게 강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고 서원한 것은 꼭 지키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들은 서원 기도를 하고 일천 번제를 하겠다고 하고 이렇게 맹세를 하고 하잖아요. 근데 하다가 흐지부지하고 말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세 번째는, 자, 이 나실인은 공개적인 신앙 고백을 하라. 공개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공개. 자, 이 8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8절 또 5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오늘 이 본문 속에서는요, 구별이라는 단어가 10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 이 구별된 자는 구별된 삶을 살아내야 된다. 이 구별, 구별, 구별 10번이 나오는데 5절에 보니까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자, 이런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하고 삭도를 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공개적인 것입니다. 나실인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위해 살 사람입니다. 이렇게 공개적인 거죠. 자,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았다. 그리고 먹는 것, 마시는 것, 이런 부분들에 다 조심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나 숨기면 안 됩니다. 공개적으로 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이 얘기하는 거죠. 공개적인 신앙 고백을 하라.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서원이 깨어졌을 때, 자, 서원이 깨어졌을 때 다시 시작하라 입니다. 무엇으로 시작하라? 예배로 다시 시작하라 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작정을 했는데 가다 보니까 그 못 지켰어요. 다 깨졌어요. 이럴 경우에는 다시 예배로 시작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와 인간의 연약함을 다 아셨습니다.
다시 시작해라. 다시 서원한 것을 시작을 해라. 그런데 뭘로 시작을 하느냐? 예배드림으로 시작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번제를 드리라 오늘 그래요. 번제. 자, 번제를 드리는 것. 번제가 뭡니까? 불로 태워서 내 자신을 온전하게 다시 바치는 게 번제입니다. 번제를 드려라. 그 다음에 속죄제를 드려라 그랬습니다. 속죄제. 속죄제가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는 것이 바로 속죄제입니다. 또 하나는 속건제를 드리라 그래요. 속건제가 뭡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이걸 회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번제를 할 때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속죄제를 할 때도 마찬가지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그 다음에 속건제는 1년 된 숫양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이렇게 다시 회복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너무 중요한 거. 이게 뭘까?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고 속건제를 드리는 것은 제사장을 임명할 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레위기에 보면. 그러니까 제사장 수준의 비슷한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자신의 삶을 점검하면서 다시 시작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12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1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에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지나간 시간은 무효니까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굴까요? 우리는 나실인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라고 말하나? 성경에 보니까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리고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나실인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나실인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어떻게 오늘 이 자리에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을까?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뭘까? 그것은 누군가 우리 위해서 서원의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아들은 꼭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야 합니다. 우리 손자, 손자는 꼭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원의 기도를 하고 일천번제를 드리고 중보 기도를 하고 누군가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서원하고 하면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삶의 문제 부분들, 우리 후손의 문제, 나라와 민족의 문제, 이런 부분의 문제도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온전하게 해결될 줄로 믿고, 오늘도 구별된 자로 구별된 삶을 살아내는 그런 귀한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3장 찬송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도 온전히 시간을 들이며 서원의 기도를 하며 중보하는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고통받는 나라와 민족과 또 수많은 산불로 인해서 너무 많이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 위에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성령의 거룩한 은혜와 능력으로 온전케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소원하는 모든 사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